사월 이십육일 월요일 일일 말씀 묵상의 본문은 로마서 십일 장 십삼 절 십사 절 두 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이방인인 너희에게 말하노라. 내가 이방인의 사도인 만큼 내 직분을 영광스럽게 여기노니 이는 혹 내 골육을 아무쪼록 시기하게 하여 그들 중에서 얼마를 구원하려 함이라. 아멘. 사도 바울이 유대인들과 이방인을 비교합니다. 계속 비교하는 이유는 무엇이냐? 이방인들은 지금 은혜로 믿음을 받고 그 믿음으로 구원을 받아 누립니다. 그런가 하면 동족인 유대인들은 아직까지도 율법에 빠져 있고 자신들의 잘못된 지식으로 하나님께 불순종하는 죄를 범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믿음 또는 은혜, 구원 이런 것과는 상관없는 삶을 살아가고 있죠. 이렇게 유대인들을 구원하기 위하여서 지금 사도 바울은 오히려 이방인의 사도로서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하고 있는 자신의 삶을 이야기합니다. 나의 직분, 나의 사명은 이방인의 사도입니다. 나는 이방인의 사도로 살아가는 것이 부끄럽지 않고 오히려 영광스럽습니다. 왜냐하면 이 일을 잘 감당하면 우리 동족들도 시기하여 하나님 앞에 돌아올 것이기 때문입니다. 바울의 생각은 온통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고 그리고 내 사명 감당함에 있습니다. 내 사명 감당한다는 것은 무엇이냐? 곧 복음 증거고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것, 구원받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사명에 집중하는 바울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들도 내가 받은 사명, 내가 받은 직분에 대하여 귀히 여기고 있는가? 또는 이 직분 사명에 대해서 나는 영광스럽게 생각하고 있는가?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내가 받은 것에 대해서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기도 합니다만 바울이 오늘 이 말씀을 굳이 이렇게 기록해 놓은 것을 보면서 나도 바울처럼 나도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데 내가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사명, 직분 이것을 얼마나 귀히 여기며 영광스럽게 여기며 감당하고 있는가. 우리 평생의 삶의 모습이어야 되지 않을까요? 오늘 이 말씀을 한번 생각하며 내가 하나님 앞에 겸손히 내게 주신 사명, 직분을 감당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겠노라고 그렇게 기도하고 살아가는 오늘의 삶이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어찌하든지 땅끝까지 가서 모든 민족에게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하며 예수님의 제자 삼기를 원하였던 바울처럼 우리도 그 말씀 따라 명령 따라 사명과 직분을 잘 깨닫고 감당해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삶을 살아가느라, 내 계획대로 추진하느라 바쁘고 힘들어서 하나님 맡겨주신 사명, 직분 잊어버리는 일은 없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로 인하여 하나님 홀로 영광 받으시고 우리가 살아가는 이 나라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승리하시되 특별히 직분 사명에 감당함에 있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우리 모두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합니다.